루루는 한 살에 35kg 정도 되는 여자아이예요. 도사견 중에서는 마른 편에 속하는 무게예요. 매곡동에서는 라라랑 같은 철장에 살고 있었어요. 라라만큼은 아니었어도 봉사자 냄새도 조금씩 맡고 가만히 앉아있는 루루에게 가까이 가면 피하지 않고 고개를 돌려 쳐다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 루루도 개농장 밖의 세상을 모르고 지낸 세월이 너무 길어서 임시견사로 이사하고 초기에는 정형행동을 보였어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스트레스를 받았나 봐요. 하루 2번 산책으로 흙도 밟고 여러 가지 냄새도 맡고 배변 활동도 하게끔 봉사자분들께서 도움도 주시고 다른 친구들 견사 앞에서 인사도 하면서 현재는 조금씩 안정돼가고 있답니다. 참 다행이에요. 아이들이 공포 속에서 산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가늠이나 할까요? 아이들마다 표현하는 방식이 달라서 그렇지 아직까지 두려움과 무서움이 어딘가에 자리 잡고 있겠죠. 노력하고 있는 루루에게 이젠 발이 빠지는 좁은 철장이 아닌 하루 종일 공포 속에서 덜덜 떨며 죽어야 끝나는 삶이 아닌 시멘트 바닥과 흙을 밟으며 세상의 냄새를 맡고 따뜻한 곳에서 잠도 푹 자고 눈치 보지 않고 밥도 간식도 맛있게 먹어도 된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넌 그냥 반려견의 삶을 누려도 된다고 말이에요. 천천히 마음을 열어가고 있는 루루의 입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비엔날레 봉사단 010-8922-5648번으로 연락주세요.